아이야, 영어로 놀아보자. 네, K P 선생님과 함께 시작해 봅시다. 어이, 오늘은 <laughs> 그냥 음, 음, 막 시작인가요? 음, 아니죠. 자, 그래서 오늘 함께 놀 단어 알려드려야죠. 힌트부터. J 다음에 K, 그죠? K, K, K로 시작하는 말. King! 뭘까? <laughs> 여러 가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그러면 힌트 사진 드립니다. 헉, 맛있겠다. 그죠? 음. 여러 가지 색깔의 캔디들이 대체 뭐지? 인정합니다. 잘못된 사진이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보시면 음, 그렇지만 완전 잘못되진 않았거든요. 조금 있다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의 단어는 K, I, N, D, K, I, N, D 네 알파벳이 합쳐져서 kind 라고 이제 발음이 되는 단어고요. Kind 그러면 친절한, 다정한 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 음흠. 그러면 또 기초를 다져보러 갈까요? 먼저 kind 발음 들어보고 여러분 잘 따라 읽어보세요. 그죠? 네. 소리를 이렇게 하면 좀 커지려나? 네, 조금 한번 키워볼게요. 그리고 들으면서 따라 읽어봅시다. 오이? 눌렀나요, 제가? 안 눌렀죠?
Kind. Kind.
Kind. Kind.
네, 처음 여성분 발음이 참 목소리가 다소곳하셨죠? <laughs> 네. Kind, 완전히 이렇게 쫙. 네. 오케이. 항상 듣고 따라 읽어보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어떤 표현들이 있을런지 같이 한번 봅시다. Kind가 사용된 표현들. A kind mother, you were very kind to us. 자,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들으면서. 음. 소리를 조금 더 키워볼까요? 너무 적죠? 아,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죠? 음. 음, 가봅시다.
A kind mother. A kind mother.
네, 잘 따라 읽어보셨죠? 그 다음 두 번째. 요것도 소리 조금 한번 키워볼게요. 요게 한 개인가? 너희 한 개는 여기까지냐? 어. 선생님이 손가락도 됐다. 끝까지 볼륨을 키우고, 오케이. 들어봅시다.
You are very kind to us. You are very kind to us.
네, 잘 따라 읽어보셨죠? 음, 그리고 음? 선생님 처음 본 단어가 있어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 있다면 아, 박수 쳐드리고 싶어요. 음, 그런 분 어디 있겠죠? 바로 그분. 음. <laughs> 자, 그래서 보시면 요거 얘기하고 싶었어요. You were. W E R E. 어, 이상해요. 그죠? 왜냐하면 우리가 you are very kind. Blah blah blah. 이런 식은 많이 봤죠. 그죠? 그래서 you are 라고 쓴 거를 거의 대부분 봤어요. 비동사 you랑 세트되는 건 are예요. are. are밖에 없어. 막 그랬잖아. 그죠? 근데 이거는 현재일 때, 현, <laughs> 글씨가 아니고 무슨, 네, 음. 비동사가 뭐인 경우, 현재, 그죠? 현, 어잉? 나와라. 현재. 현재일 때, 또 you랑 결합될 때 are였는데요. 지금은 you인데, 뭐, 음, 과거. 저번 시간에도 한 개 말씀드렸죠. 그죠? 기억나셔? 기억나죠? 음. get. get의 과거는 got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비동사도 마찬가지로 한번 잠깐 해볼까요? 그죠? am, are, is 이렇게 선생님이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근데 어, 얘네들이 공통점. 얘네들의 공통점은 다 뭐다? 그렇죠. 시간상 현재를 얘기할 때 이렇게 쓰는 거고 get은 got으로 바뀌었다면 am은 음, 그렇죠. 어이? 너무 굵다. 그죠? 음. am은 was로 바뀌고요. are는 음, 지금 본 were로 바뀌고요. is도 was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 묶음은 이 묶음은 뭐가 된다? 어, 그렇죠. 과거 라는 거 한번 소개해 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이 정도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kind에 대해서 한번 잘 들어봤죠. 그죠? 으흠. 그러면 가봅시다. 다음으로 숑. 음. 그래서 이제 한번 문제를 풀어 아, 보세요. 네. 여기서 이제 약간 스톱 해 놓으시고 여러분들은 풀어보셔야겠죠. 그죠? 음. <laughs> 자, 그래서 스톱 해놓고 풀어봤다고 생각하고 같이 해봅시다. 자, 어, 이거는 뭐 순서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나의 할아버지는, 나의 할아버지는 이다. 다정한 남성. 이렇게 되면 돼요. 그죠? 어순이. 자, 요거 먼저 나오고, 요거 나오고, 요거. 그죠? 단어가 제시되는 순서가 요렇게. 응, 어순이 요렇게 돼줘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할래요? 처음 거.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라고 치면 일 번에 뭐 써줘야 될까? 어, 그죠. 자, 혹시라도 grandfather가 할아버지라는 걸 몰랐더라도, 그죠? 여기 제시되어 있는 것들 중에 나의 라는 뜻을 갖고 있는 건 음, 얘밖에 없잖아요. 그죠? My. 그죠? 그래서 my grandfather, 여기서 주의할 거 하나는 그지? M 대문자로 써주시고 아, 신나갖고 목소리가 너무 커져서. <laughs> 오케이, 조금 줄입시다. 자, 그 다음에 줄인다고, 그치? My grandfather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이다, 이다가 좋아야 되죠. 음, 없애고. 그럼 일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중에 음, 선생님 찾았어요. 여기 사 번 쓰면 돼요. 진짜? My grandfather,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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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음, 그죠? 그래서 my grandfather, 남자니까 he, 그죠? 그럼 he면 비동사 be 그대로 쓰지 않고, 그렇죠. Is 써주셔야 되겠죠. Good job. 그래서 my grandfather is 하고 나서 다정한 남성, 다정한 남성. 그러면 일 번, 삼 번, 사, 오 번 중에 그렇죠. 오 번 쓰고 good 내시면 되겠죠. Good job. 오케이. 그 다음에 연달아 삼 번을 해봅시다. 아, 삼 번? 삼 번이 대체 뭐지? <laughs> 두 번째 거. 없던 걸 만들고 있어. 네. 두 번째 걸 이제 같이 보시면, 자, 이것도 단어가 제시된 순서가, 그죠? 어순이 요거부터 나와야 돼요. 나는 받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약간 과거 같은 뉘앙스긴 해도 그냥 현재라고 생각하시고 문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받았습니다. 당신의 친절한 초대장을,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허. 그럼 요거 생각하시면 어, 일 번. 어, 처음 본 단어네? 그럼 삼 번? Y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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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신의 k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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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절한 invitation 몰라. 그래도 아이, 느낌 오죠? 그죠? 음. 그 지금 아까 어, kind man을 안 주어서 헷갈린다고요? 없애. 어, 그러면 아, 일 번과 삼 번밖에 없네? 아, 좋네 아주. 그죠? 선생님 뭔가 이상합니다. 나는, 나는이 없어요. 야, 아, 야라 그랬나요 제가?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나는 I 이거는 없다고, 없다고 놀라시면 안 되죠. 그죠? 음. 자, 그리고 보면 자, receive랑 your kind invitation이 있는데 어순, 그쵸? 어휘를 쓰는 순서, 어휘들이 제시되는 순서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your가 있는 걸 여기다 쓰는 거지. your. 그? 그럼 남은 거 뭐 있어? 이거밖에 없네? 이 단어 몰라. 그래도 쓸 수 있네. 이렇게. 맞죠? 응. 받다라는 뜻이에요. receive가. receive. 음. 그래서 I receive your kind invitation. 그럼 아, invitation이 뭐다? 아, 초대장이구나. 요거까지 같이 할 수가 있었잖아요. 오케이. 네. 고생하셨고요. 그러면 답을 한번 조금 정리된 <laughs> 상태로 봐봅시다. 이렇게 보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들도. 음, 그래서 my grandfather is a kind man. 음.
Is를 써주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응. 살아 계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is. 응. 과거로 만들어버리면 안 되겠죠. 응. 그 다음 두 번째 거 I receive your kind invitation. I receive your kind invitation. Okay, good job. 음. 그래서 오늘 단어를 가지고서 문장을 만들어 보는 것까지 한번 간단하게 연습해 봤습니다. Good. 끝나나요? 그냥? No. 자, 문장 하나 말씀드립니다. 자, 보세요. What kind of house do you live in? 응? 어? 선생님 좀 이상한데요? 느낌 오시나요? 완전 이상한데요? 어, 왜 그러냐면, 어이? 여기서 kind가, kind? 친절한, 다정한 이 뜻이라면 아까부터 지금 계속 우리가 했던 게 뭐 a kind man, 어떡하죠? 왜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죠? <laughs> 그래서 하여튼 이런 식으로 친절한 누구다 이런 말이 필요했거든요. 그죠? 뭐 친절한 사람, 친절한 엄마, mother, 뭐 이렇게 이렇게 뭐 my, my kind mother, 다정한 my, 나의 엄마, 뭐 이런 식으로 뒤에 누가 kind한지, 그죠? 그 kind의 꾸밈을 받는 말이 필요했는데 여기는 한번 지우고 다시 볼게요. 깨끗하게. What kind of? Of? 대체 뭐지? 응. Of는 뭐뭐의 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자, 아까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들. 캔디가 캔디 처음에 그림 음, 그리지 않아도 알 수 있죠? 그죠? <laughs> 그리지 않아도 알아요. 그죠? 알아야지. <laughs> 그래서 그 처음에 이제 선생님이 강의 시작하기 전에 마구마구 그려놓았던 그 그림. 아니, 내가 그린 게 아니죠. 아, 엔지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자, 그래서 그 사진에서 봤던 그 캔디들을 떠올리면 조금 쉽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kind가요, 종류라는 뜻이 있어요. 그 심지어 종류라는 뜻으로 더 많이 쓰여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 What kind of house? 어떤 종류, 어떤 종류의 집이란 뜻이에요. 어이. 그래서 어떤 종류의 집에서 do you live in? 살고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되셨나요? 여기서 포인트는 다른 건 다 몰라도 kind가 종류라는 뜻도 갖고 있구나. 요거, 요게 포인트입니다. 되셨습니까? 음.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면 그거에 대한 대답은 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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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떤 종류의 집에서 살고 있니? 그랬으니까 대답은 어떻게 되겠, 돼야겠어요? 그렇지. 나는, 그죠? 그래서 나는 살아. Live in 가지고 왔어요. 그죠? I live in an apartment. 아파트. 그죠? Apartment. 아파트. <laughs> 네. 그래서 아파트에 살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문답의 두 문장을 한번 같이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아, 어려우면요. 여기서의 포인트는 뭐다? 아, kind가 친절한이랑 다정한 말고도 종류, 종류라는 뜻을 갖고 있더라. 아, 그게 키포인트입니다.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도 음, 십여 분 동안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놀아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박수 보내고요. 음, 그리고 선생님은 여기서 빠빠이 하지만 맨 마지막에 정리되어 있는 것 한번 쫙 보시면서 크게 소리내서 읽어보시고 어, 누군가 그거를 공책에 이렇게 막 쓰면 정말 행복할 텐데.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좋을 거예요. 그죠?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음. 화이팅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다음 시간에 봅시다. 빠빠이.